네, 오늘은 갱년기와 관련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, 갱년기 관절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뭐 갱년기 증상에는 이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. 그래서 뭐 관절통도 나타날 수 있고, 갑자기 열이 예, 오른다든지, 아니면 감정의 변화가 급격히 생긴다든지, 뭐 우울감이 생기거나 피부가 건조하거나 기억력이 저하되거나 피로감이 생기고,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갱년기 관절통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, 어, 관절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프거든요. 한 번은 손이 아팠다가 어깨가 아팠다가 뭐 무릎이 아팠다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잘 붓지는 않고 통증 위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 되겠고, 그리고 염증 수치가 오르지는 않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갱년기 어, 관절통 그리고 갱년기 증상이 있을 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죠. 가장 먼저는 산부인과에서 주로 하는 이제 호르몬 치료, 에이치알티라고 해서 호르몬 대체요법이 있는데, 호르몬 대체요법도 이제 잘 쓰면 효과가 좋을 수는 있지만 한 가지 단점은 유방암 발생 위험을 좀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유방암 뭐 기왕, 기왕력이 있거나 아니면 유방암 발생 확률이 좀 높은 분들은 어, 그런 치료를 피하는 것이 좋고, 이런 호르몬 치료를 굳이 하지 않아도 다른 치료를 통해서도 증상 호전되는 경우가 또 많기 때문에 이런 증상에 도움이 되는 이제 수액 치료나 한방 치료, 주로는 이제 한약 치료를 통해서 갱년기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법들이 많기 때문에 한방 치료를 통해서도 어, 이런 갱년기 증상이 있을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약 치료의 장점은 갱년기 증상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증상에 맞춰서 여러 가지 이제 약제들을 잘 처방을 해서 맞춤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, 갱년기 증상 완화 수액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갱년기 증상이 심한 경우에 갱년기 증상 완화 수액이 도움이 될 것 같고, 보통은 음, 한방 치료를 이제 같이 하는 경우도 많고요. 아니면은 이런 갱년기 완화 수액과 음, 갱년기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, 약물을 사용해서 어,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증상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또 이런 갱년기 증상이 있지만 혹시 다른 질환 아닐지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한데, 특히 이런 이제 관절통이 있는 경우에는 뭐 다른 뭐 류마티스 질환이나 그런 게 없는지에 대해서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서 갱년기 호르몬 대체요법을 해도 뭐 이런 증상 음, 개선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어, 이런 치료들을 고려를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갱년기 때문에 생긴 관절통에는 다른 치료들, 뭐 체외 충격파 치료나 이런 치료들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증상에 맞게 잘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